안녕하세요. 아직도 비싸게 인강듣니 호구 아돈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clears throat> 건강운동관리사 기능해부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속도는 일 점 이오 배에서 일 점 오 배로 들어주시면 좋을 듯하고, 교육 문의는 아래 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제 강의는 한 문제를 풀더라도 연관성 있는 모든 것들을 끄집어내려는 강의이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구 번 문제. 상지 근육과 신경 지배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rhomboid와 가슴 등신경, 그죠? Rhomboid major, 톱니근, serratus anterior와 이 subscapular nerve, 그리고 infraspinatus와 subscapular nerve, anconeus와 ulnar nerve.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음, 이런 걸 보기 전에 여기 보면 brachial plexus라고 하는 상완신경총이 있습니다. 이 상완신경총이 목에서부터 이렇게 쭉 연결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여기 root라는 표현이 있고 trunk, division, <coughs> cord, terminal branch, 이 마지막 가지라는 뜻입니다. 이게 상완신경총을 구성하는 순서인데요. 뿌리, 줄기, 구분, 다발, 뭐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 이 branch 가, 가지들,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게 이 상완신경총입니다. 그 안에 이제 root에 있는 놈들 중에 하나가 여기 씨 파이브 root에는 이 등 쪽 어깨신경 dorsal scapular nerve가 있습니다. Dorsal scapular nerve가 흔히 말하는 dorsal scapular nerve가 이렇게 이어져서 능형근을 가 levator scapula라고 하는 이 견갑 거근을 담당하더라. 씨 파이브 spinal root에서 나, 나오는 이 견갑 그 배측 신경, 견갑 배측 신경, 이런 부분이 이 큰 마른근을 지배하더라. 그래서 얘는 나가립니다. 그럼 우리는 상완신경총에서 뭘 한다? 이런 문제가 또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뿌리, 가지, 그 다음 또 뭐야? 뿌리, 가지, 뿌리, 이제 줄기, 구분, 다발, 뭐 이렇게 하고 마지막 또 하나 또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나머지 terminal nerve들, 그냥 나, 나머지 여분의 nerve, 마지막 nerve들까지도 이렇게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알아뒀으면 좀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전거근, 전거근 serratus anterior 어깨 밑, 어, 앞톱니근, 어깨 밑 신경인지. 자, 보면 이제 전거근도 보면 장흉신경이에요. 장흉신경이 전거근을 담당을 하는데요.
이 전거근은 어, 이 장흉신경 요렇게 연결이 됩니다. 요렇게. 아까 C 어딨어? 어, 여기 씨 파이브에서 씨 세븐에 있는 요 이 nerve root에서 요렇게 long thoracic nerve가 담당을 해서 여기에 딱 걸쳐집니다. 이게 전거근이에요. 전거근. 오케이. 전거근은 이렇게 이 전, 어떤 기능을 해요? 이 견갑골의 이 전인, 외전이라고도 하고 전인이라고도 하는데 protraction. 그리고 upward rotation인 상방회전. 그 다음에 날개줄기뼈를 흉곽에 붙여서 이렇게 딱 안정화시키는 견갑골 안정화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으로는 뭐 견갑골 전인시켜주는 운동, 그리고 protraction 해주는 운동, 그리고 상방회전하는 shoulder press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 전거근이 발달하더라. 근데 이렇게도 운동을 합니다. landing push라고 해가지고 땅을 이렇게 박아. 그 다음 내 몸은 뛰어. 그 다음 뒤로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죠? 전인한 상태에서 뒤로 보내면서 상방회전이랑 전인을 같이 이뤄내는 운동이죠. 그리고 이제 아까 정, 어, 능형근 얘기하면서 견갑 배, 배측 신경인데, 그죠? 견갑 배측 신경. 근데 여기 보면은 만약에 견갑 하근이 뭔가 이게 견갑하근이 아니고 이제 문제가 생겨서 견갑골이 이렇게 내측 회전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downward rotation, 이 하, 어, 하방 회전이 된 경우, 이 상태에서 만약에 shrug를 하잖아요. Shrug 뭔지 알죠? 이런 운동, 어, 이런 동작 있죠. 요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하면 이, 이 승모근만 운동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승모근만, 상부 승모근만 운동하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능형근도 이렇게 같이 움직입니다. 같이 움직이를 하는 역할을, 거, 거상 역할을 하거든요. 이 능형근이. 그럼 어떻게 돼? 그럼 얘는 더 하방회전이 돼. 가뜩이나 하방회전된 놈이 shrug를 통해서 더 하방회전이 되는 거야. 그러면 안 되니 팔을 먼저 머리 위로 올려놓고 하면 얘가 하방회전된 놈이 팔을 머리 위로 올림으로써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러면 중립을 맞춰놓는 개념을 하는 거예요. 중립. 음, 잠깐만요. 어, 없나? 에이, 그냥, 에이씨, 없네. 하여튼 이게 요렇게 이 팔을 머리 위로 올려놓으면 얘가 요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간 상태에서 이 어깨를 으쓱으쓱이는 거예요. 이러면 이 하방회전된 놈이 이렇게 관여 없이 상부 승모근을 운동시킬 수 있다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적어 놓은 겁니다. 대능형근과 소능형근, 소, 소능형근이 모두 이 downward rotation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shrug를 하게 되면 승모근만 운동하는 게 아니고 이 능형근이 이 견갑골을 하방회전 시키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의 운동은 이렇게 상방회전 시켜놓은 상태에서 shrug를 시켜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infraspinatus. 아, 우선 얘는 어때요? 장흉신경이니까 얘는 틀렸지. 얘도 견갑배신경이니까 틀렸고, 그리고 가시 아래근 infraspinatus, 견갑상신경, 그죠? 상부줄기라고 써있죠. 이 상부줄기, 이 견갑상신경은 상부줄기에서 뻗어나온 신경이 여기 infraspinatus를 관여하더라. 그래서 보면 이 여기서 좀 알아야 될 부분은 어, 여기 보면 이 subscapular artery가 있고 subscapular nerve가 있습니다. 이 nerve가 이렇게 아까 trunk를 trunk를 지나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견갑골의 이 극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밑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거를 spi, spino, spinoglenoid notch라고 합니다. Spinoglenoid notch. 얘네 구멍이 뚫려 있어서 견갑 상신경이 이렇게 지나가서 <clears throat> 밑으로 뚫어진 놈으로 들어와서 이 infraspinatus를 이렇게 지배하는 구조가 됩니다. 되게 신기하죠. 이 구멍 spinoglenoid notch 때문에 이 경, 이 극하근과 극상근을 같이 이 수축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 이 신경이. 그래서 견갑 상신경은 이 극하근과 극상근을 수축시키는 신경이다라는 거. 그래서 삼 번이 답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spinoglenoid notch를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담당하고 여기도 담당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밑으로 구멍을 뚫어놨는데 이게 spinoglenoid notch고 그로 인해서 견갑 상신경이 이 극하근과 극상근을 담당하더라라는 거. 오케이? 자, 이번엔 어, 이거부터 볼게요 또. 그래서 이건 외적인 거니까 또. 이 주근 anconeus와 자신경. Anconeus는 이렇게 붙어있는 근육입니다. 이게 supinator하고 비슷하게 있거든요. 이 뒤쪽이에요. 어깨 뒤쪽 견갑골이고 이 삼두근이고 anconeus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붙어있는 이, 이 근육입니다. 그죠? 여기 보면은 어, insertion에서 origin으로 보통 간다 그랬죠. Origin이 여기 lateral epicondyle 외측 상과에 있고 어, insertion은 이 olecranon, olecranon이라는 주두돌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붙어서 이런 삼두근처럼 이 팔꿈치 이 폄을 보조해 주거나 전완 회내를 보조합니다. 전완 회내를. 그러다 보니 자, 얘네들이 이 어디에 담당을 하느냐, 보통 삼두신경이나 이거 외울 때 삼두신경을 담당하는 이런 신경들이 보통 이 주근을 담당하더라, 같이 담당하더라, 이렇게 외워주세요. Triceps를 담당하는 이 신경은 흔히 말해서 여기 파란색인 무슨 신경? 요골신경입니다. Radial nerve. Radial nerve가 이 흔히 말해 주근을 담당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에 여기 붙어있다, 척골 후면에 붙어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까 어 이제 외적으로 그래서 여기는 radial nerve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틀린 겁니다, 얘는. 아이고. 그리고 여기서 또 적어 놓을게요. 장흉신경, long thoracic nerve, 그죠? 그리고 얘는 음, dorsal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요거는 상완신경총에 대한 구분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요거 있죠, 요거 운동시킬 때 우리가 이게 막 이렇게 수건을 끼거나 이렇게 수건 끼고 운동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럼 그 이유가 이제 극상근의 로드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한 이십 도 외전, 우리나라 우리 그 견갑골의 외전에 이십 도 정도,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뛰게 되면 극상근이, 만약에 극상근이라는 놈이 어떻게 돼 있어? 어, 요렇게 된 근육이죠. 요렇게 된 근육이 극상근인데 얘가 요렇게 내전이 돼 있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내전. 팔이, 어, 요것이 좀 준비 못했네. 잠깐만요. 팔이 요렇게 내전돼 있다고 치자고요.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돼? 얘를 내전시키면 요렇게 극상근이 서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한마디로. 오케이? 늘어나게 되면 이 극상근이 신장성으로 이렇게 늘어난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돼. 이걸 안 끼게 되면. 오케이? 그래서 이 수건을 끼게 되면 이 극상근이 늘어나는 그 로드를 줄이면서 편안하게 외회전을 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걸 안 해줬을 때는 극상근이 늘어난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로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혹은 다른 근육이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팔꿈치에 이 수건을 끼고 이 회전근개 하는 운동은 이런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이거와 이거를 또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깨 외전을 구십 도 한 상태에서 어깨 외전을 구십 도 한 상태에서 외회전을 합니다. 이건 다 좋은데 건강한 운동선수 같은 경우는 좋습니다. 이때는 외회전근이 되게 많이 잘 수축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하승모근이나 견갑골을 이렇게 안정화시켜주는 근육들도 같이 수축되는데 되게 좋은 운동입니다. 이렇게 구십 도 외전한 상태에서는. 근데 어, 만약 단점은 삼각근의 개입 증가로 상완 골두가 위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이 외회전할 때 충돌이 될 수 있다는 부분. 이건 뭐냐면 건강하지 않은 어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한해서입니다. 근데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의 어깨라는 거는 뭐냐면 회전근개가 이렇게 한번 다쳤던 사람이 있거나 손상자, 혹은 뭐 다른 어깨 질환이 있었던 사람들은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외회전근 운동이라고 하기보다는 더 어깨를 안 좋게 만들 수 있는 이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헬스장 가면 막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막 서가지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애들. 그냥 어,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아주 건강한 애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런 거를 한다. 그러면은 흔히 말해서 얘는 회전근개가 이 삼각근의 개입으로 더 위쪽으로 이동해서 이 더 아플 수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이 삼 번이다 라는 거. 어깨 위신경, 가시 아래근이 다시 한번 왜 어떻게 견갑 상신경, 말 그대로 견갑 하신경도 아닌 견갑 상신경의 지배를 받느냐, 그죠? supra scapular nerve의 지배를 받느냐 그랬더니, 아, 구멍이 있구나. 구멍, 구멍, spheno glenoid notch가 있기 때문에 이 구멍으로 빠져나와서 극하근을 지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이것도. 그러면서 일부러 뭐 이런 근육학을 하면서 이런 부분까지도 다 얘기해 주려고 했습니다. 이거 다 적어 놓을 수 있으면 적어 놔셔도 됩니다. 이런 이 갈 때마다 이 근육의 기능들 있죠? 이 근육의 기능들, 근육의 기능들까지 여기 적어 놨으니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적어 놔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문제를 한번 또 풀어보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어, 건강운동관리사 이천이십삼 년도 기능해부학 풀버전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이 강의는 라이브 클래스로도 진행되기도 하고 유튜브 비공개 영상으로도 진행이 됩니다. 유튜브 비공개 영상 시청하시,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내추럴무브를 검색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이브 클래스와 비공개 영상 모두 비용은 동일하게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밥 한 끼, 밥 한 끼, 밥 한 끼입니다. 기출문제를 활용해 꾸준히 연습하시는 것이 건강운동관리사 합격에 가장 가깝습니다. 기출문제는 유형과 난이도를 조절하기 쉬워 실제 시험 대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매년 건강운동관리사 실기, 구술, 이 합격자들을 많이 배출하고 있는 아돈호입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